실루엣소프트는 기존 그 피디오 실에 의한 리프팅 실이 아니고 피엘엘에이라고 하는 식물성 단백질 성분을 이용한 시술이라고 보면 됩니다. 피디오 실은 이제 화학성 단백질 성분이고요. PLLA 성분은 이제 식물성 성분인데, 이 식물성 성분이 피부에 들어갔을 때 콜라겐 재생이 더 잘 돼서 volume up 하는 효과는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효과가 조금 틀립니다. 기존 피디오에 의한 실은 당김, 즉 리프팅 효과는 굉장히 뛰어나지만 꺼져 있는 부분을 올리는 그러한 스컬트라 같은 성분은 없는데, 이 PLLA, 즉 실루엣소프트 같은 경우에 리프팅, 당겨 올리는 힘은 좀 약하지만 안쪽에서 콜라겐을 자극해서 볼륨이 생성되면서 점점 얼굴이 좋아지는 그런 음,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똑같습니다. 리프팅 주의사항 다 똑같고요. 수영이라든지 지나친 운동, 그다음에 흡연, 어, 술 등은 될 수 있으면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보통 실루엣이 이제 여덟 콘이라고, 이건 콘 형식으로 생겨 있는데 팔 콘이 있고 십이 콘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술을 해본 결과 팔자 쪽에 팔 콘을 넣고 양쪽 사이드 쪽으로 해서 턱 쪽으로 해서 십이 콘을 한 두 줄 정도, 도합 세 줄씩 여섯 줄 정도 넣으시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얼굴 형태를 잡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네, 기존 피디오 실은 육 개월에서 일 년 보는데 실루엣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아무래도 스컬트라 아시겠지만 PLLA 성분이 있어서 얼굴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아지기 때문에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. 보통 한 삼 개월 이상부터 더 얼굴이 좋아지고요. 꺼져 있는 부위도 같이 좀 차 올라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실루엣소프트 가장 많이 추천드릴 수 있는 부분은 광대는 크신데 이 턱 부위가 좀 꺼져 있어서 볼륨이 없으시면서 처져 있으신 분들, 그러니까 리프팅 효과도 같이 있으면서 volume up을 시킬 수 있어서 광대 밑으로 이렇게 볼륨이 이렇게 많이 없으신 분들이 리프팅 할 때 실루엣소프트는 가장 효과가 큽니다. 실루엣소프트, 그러니까 광대가 많이 꺼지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필러를 같이 넣고 실루엣소프트로 같이 당겨주시면 제일 좋고요. 실루엣소프트가 약간 리프팅 효과, 당겨 올리는 힘은 좀 약하기 때문에 기존의 피디오 실과 같이 얼굴에 맞춰서 결합을 해서 해주시면 만족도는 배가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비싸고 싶어서 비싼 건 아닙니다. 실 자체가 비싸게 나와요. 그리고 외국에서 온 거기 때문에 비싸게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성분 자체가 피엘에이, 피디오 성분하고 틀리기 때문에 피디오 성분은 리프팅 효과만 있지만 실루엣소프트는 리프팅 효과와 더불어 volume up을 할 수 있어서 이중의 효과를 거둘 수 있어서 비싼 것 같습니다.
물론이죠. 이십 대, 삼십 대도 처져 있으신 분 많고 꺼져 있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러한 쪽에 고민이 있거나 개선을 시키고 싶으시다 하면 실루엣 소프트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딤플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이제 실리프팅 시술한 부위가 들어가 보이는 걸 딤플이라고 그러는데, 그게 안쪽에서 세게 걸고 있거나 그러면 부위가 쏙 들어가 보일 수가 있는데, 그거는 가만히 놔둬도 이, 삼 주 있으면 개선이 되지만 걱정이거나 좀 스트레스가 되거나 그러시면 병원 오시면 다 교정 가능합니다. 없습니다. 처져 있는 살이 고민이 되신 분들은 그건 해결할 수 있, 있기 때문에 오시면 하실 수가 있고, 내 얼굴이 만족스럽다 그러면 안 하셔도 되겠죠.